정부에서 주도하는 육 차 산업 지원 정책 내용이네요. 지원 분야는 금융지원, 지역개발, 체험관광, 마케팅, 브랜드 디자인부터 컨설팅, 교육, 수출지원, 연구개발까지 다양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서는 육성자금 지원부터 컨설팅, 사업시설 지원, 출원 인증까지 다양한 지원 제도가 있군요. 농림축산식품부 마케팅 브랜드 디자인 지원에서는 과실 브랜드 육성 지원 사업, 지역 컨소시엄 사업단 구성 지원 사업 등도 있고 체험관광 분야도 있습니다. 휴양마을이니 체험마을, 농어촌 민박, 관광농원 이런 지원도 있군요. 지역개발 사업도 있습니다. 농촌진흥청 지원 사업으로는 체험관광, 농촌교육농장, 지역농업 특성화 사업, 뭐 사업, 어, 사업 및 시설 지원도 있네요. 다양하군요. 산림청에서는 컨설팅도 있고 교육사업도 있고 어, 사업 및 시설 지원도 있고 체험관광, 산촌미리 살아보기 시험사업, 유아 청소년을 위한 산림교육시설 조성 이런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으니 많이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귀농귀촌하신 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면 좋겠네요. 한국농어촌공사에서는 교육사업도 있고 농촌활력 정착 지원사업도 있고 체험관광, 농촌체험관광 정보 제공 및 보험가입 및 뭐 도농교류 협력사업 및 다양한 사업 지원이 있으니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농림수산식품교육문화정보원에서는 교육사업이 있고 그리고 마케팅 브랜드 디자인 쪽에 농식품 파워 브랜드 대전에서 전시회 지원도 있나 봅니다. 한국식품연구원에서는 음, 알앤디와 컨설팅이 있네요. 지원이. 그리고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서는 금융지원도 있고요. 농공상융합 중소기업 육성자금이니 외식기업 육성자금, 농식품시설 현대화자금 등 금융지원도 있고 컨설팅도 다양합니다. 현장 코칭도 다양하고 음, 해외 한식당 컨설팅도 있고 외식기업 해외 진출 지원도 있고 다양합니다. 지원 사업이.
그리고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서는 음, 식품안전 전문기업 양성도 하시고 수출사, 수출상품화 사업, 수출 물류비 지원, 공동대표 브랜드 휘모리 사업도 있고 해외 판촉 행사 지원, 다양한 행사인 거래 해외 바이어 거래 알선도 해줍니다. 많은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서는 수출 지원도 있네요. 로컬푸드 직매장 개설, 직거래 장터, 농산물 마케팅 지원도 하고 다양한 행사가 하니, 다양한 지원을 하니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농림수산식품기술기획평가원에서는 잘 안 보이긴 하는데요. 그와 같이 기술, 식품기술 개발 사업, 연구개발 사업에 많은 지원이 있군요. 한국식품산업협회에서는 수출 지원이 있습니다. 한국식품산업협회 해외에 수출고자 하시면 한번 확, 확인해 보십시오. 농협중앙회에서는 금융지원이 있네요. 농협중앙회에서 자금 지원도 해주고 육 차 산업 관련한 지원 내용입니다. 마케팅 브랜드 디자인 쪽에는 어, 농협 하나로마트와 신규 계약을 체결하고 싶으면 이쪽에 화, 물어보시고 어, 다양한 어떤 유통 활성화 사업 지원이 있습니다. 농협중앙회에서는 음, 금융 지원이 있고 마케팅 브랜드 디자인 지원이 있고 체험관광 사업도 있네요. 체험관광 지원도 있으니 구체적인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산림조합중앙회에서는 임산물 수출 사업 등의 지원이 있네요. 한국마사회, 마사에서도 말산업 전문 인력 양성할 수도 있고요. 역량 강화 사업, 교육 사업으로 수출 지원, 국산말 해외 수출, 말 키우는 분들, 그리고 체험관광, 체험관광 사업도 있으니 한번 물어보시고 한번 이용할 수 있으면 이용하면 좋겠군요. 농업기술 실용화재단이라는 곳도 있습니다. 컨설팅 사업, 교육 역량 강화 사업, 연구개발 사업, 출원 인증 및 평가 사업, 마케팅 브랜드 디자인 사업, 다양한 지원이 있습니다.
농업정책자금관리단에서는 금융지원, 농식품 모태펀드를 지원한다니 어떤 건지 관심 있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중소기업청, 중소기업청에서 금융지원, 중소기업 정책자금 같은 금융지원이 있고, 있고요. 연구개발도 지원하고 있고, 교육 역량 강화 사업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중소기업 수출 역량 강화 사업도 있으니 수출 쪽에 관심 있으신 분, 귀농귀촌 중소기업 관계자께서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출원, 마케팅, 브랜드 디자인, 연구개발 쪽도 많은 지원 사업을 갖고 있군요. 해외 인증 지원도 중소기업청에서 하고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해썹, 출원 인증 및 평가 지원을 하고 있네요. 위생안전시설 개선 자금 지원도 있으니 관심 있는 분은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한국발명진흥회에서는 연구개발, 발명 관련 연구개발이네요. 특허기술, 출원 인증 및 평가 지원, 마케팅 브랜드 디자인 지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형태가 있으니 브랜드, 디자인, 뭐 이런 쪽 포장, 제품 포장, 맵, 다양한 지원이 있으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한국발명진흥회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역, 인천광역시에는 수출 지원이 있고요. 마케팅 디자인 쪽에 박람회 참가하는 그런 쪽에 지원이 있네요. 육 차 산업 지원 정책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에서 다음 강원은 금융 지원도 있고 컨설팅, 수출 지원, 그 다음은 마케팅, 브랜드 디자인, 식품 박람회 참가, 체험 관광 사업, 다양한 지원이 있으니 강원도에 알아, 알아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은 충북에서는 시설 사업 및 시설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충남에서는 육 차 산업화 지원 사업이라고 간략하게 나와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직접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전북에서는 수출 지원 사업이 있고 연구개발 사업이 있고 사, 어, 사업 및 시설 지원 사업이 있고 마케팅 브랜드 디자인 사업이 있네요. 해외 시장 개척이니 인터넷 판매니 어, 전시회 참가니 다양한 지원이 있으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요. 전북 얘기였었고요. 그 다음에 전라남도, 전라남도도 사, 산업 지원 정책이 있는데 금융 지원이 있고 출연, 인, 출원 인증 평가 지원이 있고 마케팅 브랜드 디자인 지원이 있고 지역개발, 지역개발에 대한 지원이 있네요. 마을 단위 반찬 산업 육성, 재밌는 것도 있으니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경상북도는 역시 금융지원, 수출지원, 연구개발 지원, 사업 및 시설 지원, 마케팅 브랜드 디자인 지원, 체험관광, 그린 농식품 투어 지원, 다양한 지원 사업이 있으니 경상북도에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체험관광, 경상북도 도농교류 활성화 지원, 그린 농식품 투어 지원, 낙동, 낙농 체험관광 사업 등이 있군요. 우수농산물 브랜드화도 있고 경북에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경남에서는 사업 및 시설 지원, 농산물 가공산업 지원 사업이 있군요. 자세한 내용은 직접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위가 잘렸는데 제주도 얘기입니다. 제주도에서는 축산물 컨설팅 지원, 해삽 컨설팅 지원 사업이 있고 수출 지원 사업이 있네요. 에이티 연기해서 사업, 사업 및 시설 지원도 있고, 음, 마케팅 브랜드 디자인 쪽 지원도 있군요. 제주 향토 자원 소재 제품 글로벌 명품화 홍보 지원 사업, 음, 포장 및 디자인 개발 지원도 있고요. 음, 가공, 식품 가공업체 노후시설, 자, 노후시설 지원, 전통주 제조업체 상품 개발 설비 지원, 다양한 지원이 있으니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감귤 가공식품 개발 및 소규모 시설 지원, 다양한 지원이 있습니다. 이상 육수산업 관련한 창업하시려는 분 또는 기존 하시는 분의 어떤 지원 내용이 있으니 많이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음, 서로 다 모두 모두 성공해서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